자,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십일 화요일이고요. 오후 네 시 칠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더리움에 대해서 좀 긴급하게 알려드릴 소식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좀 필수적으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빗각 아랫부분까지 하락 나왔다가 어제 밑꼬리 달고 다시 한번 빗각 부분까지 올라와 주면서 현재 도찌형 캔들로 저항을 받아주고 있는데, 지금 자리에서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연결을 해보면 정확히 영 점 육일팔 자리까지 빠지고 나서 지금 영 점 삼팔이 자리에서 눌려주고 있죠. 저희는 이때의 매물대 자리를 유심히 보셔야 되는데 항상 모든 코인들은 매물대를 만들고 나서 상승을 보여줘요. 지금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물대를 만들고 나서 상승이 나와 주었죠. 그래서 이더리움은 지금 자리에서 매물대를 만들어준 이후에 여기 빗각 부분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으로 보시더라도 이더리움은 빗각 상단 부분에서 도찌형 캔들로 엄청난 저항을 보여준 이후에 하락이 나오고 나서 다시금 빗각 위로 끌어올렸는데, 지금 자리에서도 도찌형 캔들로 만들어준 이후에 이때와 이때의 조정분을 다시 한번 끌어올려 줄 거거든요. 여러분들 조정 없는 상승은 없습니다. 이렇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조정 없는 상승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지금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도 이렇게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뭐 캡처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사월 구일에 약 삼천이백만 원 정도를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차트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 자, 보시게 되면 사월 구일 제가 여기 빗각 부분 아래 꼬리 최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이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정말 최저점에서 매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거의 약 백팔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 보시고 계실 텐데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아직도 이더리움을 들고 있는 이유는 현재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뉴스가 있어서 가지고 있는 건데요. 자, 보시게 되면 아주 중요한 뉴스가 있었죠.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파월 의장의 이 금리 인하 발표가 있었는데 이제 금리 인하가 이십오 비피로 확정이 되면서 코인 가격들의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예상보다 시원한 상승이 나오지 않아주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미 충분히 예고된 조치였던 만큼 시장 전반에 움직임은 제한적이었는데, 그래서 이번 에프오엠씨에서 나온 내용을 간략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자, 첫 번째로 이번 금리 인하는 관세 및 인플레이션에 대한 위기관리 차원으로 진행이 됐다라는 건데, 현재 트럼프의 관세와 시장을 반영해서 금리 인하를 한 거란 말이고, 두 번째로는 시장은 연준이 금리 인하 사이클에 돌입했다고 생각하지만 다음 금리 인하는 매달 데이터를 보고 결정할 것, 이번 금리 인하를 보고 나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신중하게 결정한다고 했는데 이제 한 달채밖에 남지 않았죠. 그리고 삼 번, 위원 대다수는 올해 금리 인하는 이 회, 내년에는 금리 인하를 일에서 이 회 정도 전망을 하고 있다. 이번 에프오엠씨 때 파월이 매파적 발언이 아닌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함으로써 연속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커졌죠. 자, 사 번으로는 올해 남은 금리 인하는 시월과 십이월 딱 두 번이고 어제의 에프오엠씨 발표로 연속 인하될 확률이 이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높아졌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은 올해 말쯤에 다시 한번 불장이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건데, 자, 그래서 우선 시월 금리 인하 때까지는 우리가 최저점 부근에서 자리를 잡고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가 확정이 된다면 폭발적인 상승을 먹고 나와야 우리가 수익이 극대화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이더리움에 대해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면서 평단가를 낮추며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오십 분만 좀 빠르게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이더라고 평단가와 같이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단가 낮춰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요, 제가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문자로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번 기회는 진짜 역대급으로 상승 먹거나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대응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좀 필수적으로 좀 눌러주시고요. 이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딱 오십 분에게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십 분만 모시는 이유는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이렇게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현실적으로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선착순 딱 오십 분만 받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또 작은 선물로 이제 급등 코인 하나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팔십칠 퍼센트, 얘도 지금 백삼십팔 퍼센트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팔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급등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칠월 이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 코인 코박토큰 추천해드렸고 매수가 육백삼십 원 부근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칠월 이일 여덟 시 오십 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여덟 시 오십 분부터 무려 세 시간 오십 분 만에 육십팔 퍼센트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 달 동안 사백 퍼센트라는 수익률 보여주었어요. 우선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이십사 년도에 약 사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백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사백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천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사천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